대한민국 독침 전략의 퍼즐이 마지막 한 조각만 남겨놓고 있습니다. 모든 무기체계라고까지는 할 수 없지만 이제 한국은 육해공을 망라한 거의 전 부분에서 다양하고 강력한 무기들을 자력으로 개발하여 생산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케이 나인 자주포와 케이 투 전차 등의 지상전 무기와 더불어 kf-21 등 첨단 무기의 끝판왕인 전투기를 개발하는 데 성공했으며 한국형 항공모함까지 개발을 진행 중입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괴물미사일 현무파이브가 가장 든든한 전략자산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한국이 비상식적이고 기형적이라는 소리까지 듣는 현무파이브 같은 고위력 탄도 미사일 개발에 사활을 건 것은 핵무기를 보유할 수 없는 상황에서 준비할 수 있는 최선의 대응책이라는 것이 그 이유입니다. 북한과 중국이라는 적대적 국가가 인접한 상황에서 막강한 위력의 탄도미사일은 대한민국이 추구하는 독침 전략의 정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최근 국내에서는 강력한 미사일 일만 발로 핵무기에 대응하자는 일만양탄 전략까지 나온 상황입니다. 괴물미사일로 불리는 현무파이브 탄도미사일이 지난 칠월 개발 완료 판정을 받았습니다. 현무파이브는 팔에서 구 톤에 달하는 세계에서 가장 무거운 탄두를 탑재할 수 있으며 적국의 도발에 대응할 수 있는 비대칭 전략 무기로 손꼽힙니다. 정부 고위 관계자에 따르면 현무파이브는 올해 초부터 시험 발사를 거쳐 개발이 마무리됐으며 올해 말부터 양산에 돌입한다고 하는데요. 이 관계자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보은공장에서 올해 말부터 연간 최대 칠십여 발을 생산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군은 이 현무파이브를 미사일 사령부 이하 부대 최대 이백여 발까지 배치한다는 계획 중에 있는데요. 군 당국은 해군이 보유 예정인 합동화력함에도 현무파이브를 장착한다는 계획을 밝힌 적도 있습니다. 현무파이브의 총중량은 미국의 유명한 icbm인 미니트맨 수준인 삼십육 톤이며 그 중에서 탄두 무게는 최대 구 톤으로 이건 비교할 만한 대상조차 없습니다. 개발의 주목표인 북한 벙커와 땅굴을 타격했을 경우 구 톤짜리 탄두는 그 자체의 운동에너지에 탄두의 폭발력까지 더해 목표물의 갱도 내에다 지진을 일으켜 통째로 매몰시켜버립니다. 순간적인 충격량이 핵에 버금간다고 비교할 만한 근거가 있었던 것입니다. 한편 같은 플랫폼 내에서 탄두 중량을 조절함으로 사거리를 늘릴 수 있다는 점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탄두 중량을 구 톤에 맞출 경우 현무파이브의 예상 사거리는 삼백 킬로미터입니다. 그런데 탄두 중량을 줄임으로써 사거리를 삼천 킬로미터까지 늘릴 수가 있습니다. 이 정도면 북한은 말할 것도 없고 중국과 일본 전역을 사정권에 넣는 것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불행히도 대한민국의 적성국이라 할 수 있는 중국은 세계 삼 위의 핵무기 보유국이고 북한 역시 핵무기를 개발해 보유하고 있다고 거의 확실시 되고 있습니다. 현무파이브가 아무리 강력한 탄도미사일이라고 해도 핵무기와 비교할 수는 없는 노릇입니다. 이런 점에 착안해 최근 대단히 과감한 주장이 제시되어 눈길을 끌었습니다. 지난 구월에 개최된 국방우주 미사일 전략 포럼에서 일만양탄이라는 신개념 전략이 등장했습니다.
간단히 얘기해서 일만 발의 미사일로 핵무기에 대응하자는 전략인데요. 이 과감한 전략을 주장한 사람은 남세규 전 국방과학연구소 소장입니다. 미사일 일만 발이라는 말부터 뭔가 현실성이 떨어지는 것 같지만 남세규 전 소장은 삼십 년 경력의 미사일 전문가이며 국방과학연구소 소장까지 역임한 분인 만큼 일만양탄 전략을 눈여겨볼 필요는 분명히 있을 것 같습니다. 우선 일만양탄 전략을 주장하게 된 근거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든 이유는 북한 미사일 기술의 발전 속도입니다. 북한의 미사일 개발은 천구백육십 년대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천구백육십구 년 구소련에서 기술을 이전받아 미사일 개발을 시작했는데요. 북한 미사일의 모태라고 할 수 있는 스커드 B형을 시작으로 스커드 C, 로동 미사일, 대포동 미사일 등의 개발에 성공했습니다. 천구백팔십칠 년에 개발한 스커드 C형부터는 사거리가 오백 킬로미터에 달해 이미 대한민국 영토 전체를 공격 범위 안에 두었고 이천 년도에 들어서는 대륙간 탄도미사일 아이씨비엠까지 개발해 한국을 비롯한 전 세계에 충격을 던진 바가 있습니다. 바로 스커드이라고도 불리는 대포동 미사일인데요. 특히 대포동 이 호는 사거리가 육천칠백 킬로미터에 달하고 핵탄두를 탑재할 수 있어 한국과 미국 모두에게 커다란 위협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후에도 인공위성 발사라는 거짓 선전을 빌미로 시험 발사를 지속해 현재는 대륙간 탄도미사일 전력을 확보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여기에 북한은 최근 전술핵 미사일과 고체연료 대륙간 탄도미사일 등을 새로 선보이고 개발을 추진하고 있는 중입니다. 물론 대한민국이라고 해서 대응책을 가지고 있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킬체인, 케이에이엠디, 케이엠피알로 이어지는 삼축 체계를 구성하고 있지만 북한의 미사일을 모두 방어하기는 어려운 것이 사실이며 만에 하나 핵미사일이 아니라 일반적인 탄도미사일이라고 해도 한국의 주요 시설이나 대도시 등의 인구 밀집 지역에 떨어진다면 그 피해 규모는 상상을 초월할 것이 자명합니다. 북한의 미사일 전력이 이 정도인데 이미 극초음속 미사일까지 실전 배치한 중국은 더 말할 필요도 없습니다. 강력한 비대칭 전력으로 무장한 적성국이 있는 한 평화와 안정을 보장할 수 없는 게 우리의 현실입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이 추구하고 있는 것이 독침 전략이며 이 독침 전략의 핵심이 현무 파이브 미사일입니다. 현무 파이브는 일반적인 탄도미사일하고 비교도 안 되는 엄청난 탄두 중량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때문에 일부 군사 전문가들 중에는 한국이 아이씨비엠을 개발, 완성하기 전에 먼저 다탄두미사일인 엠아이알브이를 운용할 탄두를 개발 중인 것이 아니냐는 주장까지 한 적이 있습니다. 즉, 현무 파이브가 벙커버스터탄이라는 한국의 주장은 위장일 뿐이고 재도립체를 개발해 다탄두를 만들 베이스를 만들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주장만으로 한국이 아이씨비엠을 만든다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사실 현재 우리 기술로는 곧바로 아이씨비엠을 만들기 어렵기 때문인데요. 정확히 말하면 만들 수는 있으나 현대전에서 억지력을 발휘할 엠아이알브이나 엠에이알브이로 만들 능력이 부족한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은 한국이 현무 기반 핵무기를 만든다면 한국의 기술력으로 개발이 가능한 중거리 탄도미사일 아이알비엠을 먼저 개발할 것이라고 예견합니다.
그렇다면 아이알비엠은 무엇이 장점일까요? 중거리 탄도미사일 아이알비엠은 사거리가 삼천에서 오천오백 킬로미터인 미사일을 말합니다. 이 정도면 일본은 물론 대한민국 최대의 위협인 중국과 동남아의 인도네시아까지 타격할 수 있는 사정거리입니다. 그럼에도 아이씨비엠보다 사거리가 짧은 만큼 크기가 작아 이동식 발사대 텔로 운용하기 좋아 적이 탐지하기 어렵습니다. 이런 이유로 대한민국이 북한의 이동식 발사대를 굉장히 위협적으로 생각하는 것입니다. 또한 빠르게 이동할 수 있어 생존성도 높은 게 장점인데요. 당연히 단가나 유지비도 훨씬 저렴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스펙상 일단 쏘면 무조건 핵공격을 의심할 수밖에 없는 아이씨비엠과 달리 핵탄두가 아니라 일반 탄두를 장착한 전술무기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즉, 아직 핵탄두를 확보할 수 없는 대한민국에게 그야말로 안성맞춤 무기라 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개발도 그다지 어렵지 않습니다. 당장 현무파이브의 탄두 중량을 일 톤으로 줄이기만 해도 사거리 이천에서 삼천 킬로미터의 준중거리 탄도미사일 엠알비엠이 되기 때문인데요. 따라서 약간의 성능만 조정하면 한국은 당장이라도 아이알비엠을 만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군사무기에 대해 모르시는 분들은 아이알비엠이 아이씨비엠보다 상당히 떨어지는 무기로 인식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핵무기 끝판왕인 아이씨비엠보다 사거리도 짧고 돌입속도도 느려 성능이 떨어진다는 것이죠. 그러나 현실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경우에 따라선 오히려 아이씨비엠보다 위험한 것이 아이알비엠입니다. 이를 증명하는 게 아이엔에프 조약입니다. 탄도미사일 금지 조약 아이엔에프 협정은 아이알비엠을 남용하다가 우발적인 핵전쟁이 일어나는 것을 막기 위해 미국과 소련이 맺은 협정인데요. 지금은 조약에 가입하지 않은 중국이 아이알비엠을 양산하는 것에 불만을 품은 미국이 협정에 탈퇴하면서 조약이 무너졌으나 이 조약만 보더라도 아이알비엠이 얼마나 위력적인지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일만양탄 전략은 대한민국의 독침 전략 수단으로 거론되던 기존의 개념들을 훨씬 뛰어넘고 있습니다. 사실 일만양탄이라고 해도 일만 발의 탄도미사일을 한꺼번에 쏟아붓는 것은 아니고 핵공격을 받을 시에 현무파이브 등 이백 발의 탄도미사일로 보복공격을 한다는 것입니다. 이는 눈에는 눈, 이에는 이 같은 비례적 보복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일만양탄을 주장한 남소장의 말에 따르면 한국이 핵우산에 속해 있다고는 하더라도 유사시에 미국이 북한을 향해 icbm 등을 발사할 가능성은 적고 전략폭격기를 이용해 핵보복을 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따라서 미국의 전략폭격기가 출격하여 한반도로 날아오는 이 비어있는 시간 동안 북한은 이 차 공격을 감행할 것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대한민국은 미국의 전략폭격기가 날아오는 걸 기다리지 말고 강력한 탄도미사일 이백 발을 발사하여 보복 공격을 가해야 한다는 것이 일만양탄 전략의 주된 내용입니다.
그런데 왜 하필 이백 발일까요? 남소장의 분석에 의하면 십 킬로톤 위력의 북한 전술핵 공격에 비례적으로 대응하려면 현무 같은 초대형 탄두 탄도미사일 이십 발이 필요하고 삼백 킬로톤 위력의 수소탄 공격에는 이백 발의 탄도미사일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하지만 현무 파이브를 대량으로 쏟아붓는다고 해도 단 한 발만으로도 회복 불가능한 피해를 입히는 핵무기에 비견하기는 어렵습니다. 태평양 전쟁 당시 미국이 도쿄에 이천사백 톤 이상의 폭격을 가해서 엄청난 피해를 입었음에도 일본은 항복하지 않았으나 히로시마와 나가사키에 핵폭탄이 떨어진 후에는 전의를 상실하고 무조건 항복을 선언했는데요. 그만큼 핵무기가 주는 공포심과 위력은 제 아무리 강력한 탄도미사일 수백 발하고도 비교가 되지 않습니다. 단 일만양탄 전략에서 주목해야 할 것은 일종의 경고성 메시지입니다. 만약 너희가 우리에게 핵공격을 가한다면 핵이 없는 우리라도 너희에게 그에 못지않은 피해를 줄 수 있다는 건데요. 무시무시한 보복을 염두에 둔다면 정신나간 북한이나 아나무인 중국도 함부로 경거망동을 하기는 어려울 겁니다. 이것이 바로 북한뿐만이 아니라 중국, 러시아 등 주변에 인접한 잠재적 위험 국가들의 메시지를 던지는 독침 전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만양탄은 평화를 지키는 가장 확실한 수단은 강력한 힘뿐이라는 걸 다시 한번 상기시켜주는 전략인 것 같습니다. 이상 꺼리튜브의 두 번째 미션이었습니다.